경남 밀양의 얼음골 사과밭.
요거는 하나 먹어볼까? 대박이야.
맛있어.
농사 엄청 잘 지었지?
잘 짓긴 했는데 자기가 어머님 아버님보다 더 맛있게 농사 지을 수 있어?
응. 한 5년 정도 더 지으면은 아버지보다 내가 낫지 않을까?
귀농 4년차 초보농부 보현씨. 보현씨의 농장엔 특별한 사과가 자라고 있는데요. 겉보다 속이 더 매력적인 속빨간 사과입니다.
아! 오! 엄청 빨개. 이게.
색이 너무 예쁘다.
사과 안에 꽃이 핀 것 같습니다. 바쁜 수확철이라 귀염둥이 두 아들도 일손을 보태는데요.
우리가 더 많이 했지롱.
오늘 선수들이 많이 와가지고 일찍 끝나겠다.
도전하는 농부 보현씨의 귀농 이야기를 만나봅니다.